안녕하세요. 한길안과병원 교육수련부장 김철우입니다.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는 속담은 우리 눈에도 해당이 됩니다. 만 오 세에서 칠 세까지 본격적으로 시력이 발달되고 안정이 되는데 이때 형성된 시력은 성인까지 이어집니다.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눈질환은 치료를 통해 고칠 수 있지만 시력 발달은 형성 시기를 놓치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. 아이들의 안과 정기검진과 적절한 치료의 시기가 매우 중요한 이유입니다. 우리 병원은 소아사시 약시 신경안과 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십 년 이상의 베테랑 소아안과 전문의 두 명이 아이들의 눈질환을 전문적으로 치료하고 수술합니다. 눈 발달 상태 검사는 물론 약시, 사시, 부동시 등 다양한 소아안과 질환의 진료와 수술을 한 곳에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아이의 눈이 아프면 본인 탓이라고 생각하며 자책하는 부모님들이 꽤 많습니다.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아이의 눈이 더 나빠지지 않고 건강하게 발달할 수 있도록 적합한 치료를 제공하는 것입니다. 아이들이 더 많은 것을 보고 더 큰 꿈을 꿀 수 있도록 치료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